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사랑해 나는 그대 사랑해. 예, 너무 잘하셨어요. 그런데 우리가 예전에는 사랑이라는 단어가 나오면 하트를 혼자 그렸거든요. 한번 혼자 그려보세요. 하트. 하트가 어려우세요? 예, 웃으면서 심각하게 하지 말고 시작. 이렇게. 예, 얼마 전까지만 해도 하트를 혼자 했는데 여러분들도 인생을 살다 보면은 그래도 혼자보다는 손잡고 가는 사람이 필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어, 하트를 둘이 그리면 좋겠는데요. 어, 여러분들에게 오 초 정도 협의할 수 있는 시간을 좀 드릴게요. 어, 오른쪽 사람이 마음에 들면 오른쪽 사람하고 어, 왼쪽 사람이 마음에 들면 왼쪽 사람하고 하트를 좀 그려주세요. 왜냐하면 나는 이 사람이 마음에 들어서 이쪽하고 했는데 이 사람이 바로 나를 배신하고 저쪽 사람하고 할 때 그때 굉장히 깊은 상처를 받을 수 있거든. 자, 이제 협의 끝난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해봅시다. 시작. 사랑해 사랑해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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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그대 사랑해. 예, 좋아요. 자, 그런데 간혹 이런 분이 있거든요. 저 강사님, 어, 저는 아까부터 생각한 건데요. 저는 현재 오른쪽 사람도 마음에 안 들고요. 왼쪽 사람도 마음에 안 듭니다. 그런 분들은요, 고상하고 조신하게 혼자 해주세요. 조용히. 조용히. 자, 그러면 혼자 한 줄 해보고요. 두 줄째는 둘이 했을 때 어떤 것이 더 가슴이 행복해지는지 한번 해볼까요? 자, 그럼 혼자 시작. 사랑해, 사랑해, 하늘만큼 땅만큼. 이제 둘이 사랑해, 사랑해, 나는 그대 사랑해. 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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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단둘이서 둘이 둘이 단둘이서 월화수목금토일이 너무너무 행복해. 박수 크게 한번 칩시다. 우후후. 자, 그런데 이제 어, 여러분들도 굉장히 열정적으로 배우셨고, 지금 제가 앞에 이렇게 서보니까 여러분들 그 얼굴 표정이요, 즐거운 마음이 있고 적극적인 마음이 있는 것 같아. 근데 두 분도 지금 즐거운 마음으로 적극적으로 잘 배우셨는데요. 자, 그러면 한 소절씩 정말로 잘 배우셨는지, 튕길 때는 튕기는지, 어? 여유를 부릴 때는 부리는지 한번 잠깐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둘이 둘이 단둘이서 둘이 둘이 거의 그 부분은요, 두 분이서 다정하게, 다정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정하게.
그 다음 누가 먼저 할까요?
어, 예?
그 다음에 누가 먼저 할까요?
이쁜 사람이 먼저 하세요. 예, 예, 예. 자, 그러면 하나, 둘, 셋, 쉬고.
둘이 둘이 단둘이서 둘이 둘이 단둘이서 월화수목금토일이 너무너무 행복해.
숨 쉬고.
하나, 둘, 셋. 이쁜 사람이.
이 세상을 다 준다 해도 당신이 없다면
예, 더 이쁜 사람이.
무슨 의미 무슨 꿈을 갖고 살아갈 수 있나요?
다 같이 여러분들하고 생각만
생각만 해도 가슴 떨리는 그 사람을 만나서 이리 보고 저리 봐도 틀림없는 이상형.
옆 사람 눈과 마주치고 이리. 자, 저는 안 하고 여러분들만 사랑,
사랑해 사랑해 하늘만큼 땅만큼 사랑해 사랑해 나는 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옆 사람하고 어깨동무 한번 둘이 둘이 단둘이서 둘이 둘이 단둘이서 월화수목금토일이 너무너무 행복해. 예, 아주 잘하셨어요. 그 여러분들 그 노래방에 가시거나 어디 모임에 가셔서 노래할 때 어, 상당히 어, 자기는 앉아서 할 때와 일어서서 할 때와 나와서 할 때 여러 가지 분위기가 달라서 어색해서 마이크를 어떻게 잡아야 할지조차도 긴장되는 그런 경우 있었죠? 예. 있으면 있다고 대답을 좀 크게 해주세요. 시침이 뚝 떼지 말고. <laughs> 있었지요? 예. 그런데 마이크를 잡는 걸 저도 이렇게 가서 보면요. 같은 마이크인데 사회를 보는 듯이, 지금 내가 사회를 보는 듯이 좀 정적으로 잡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마이크를 이렇게 잡으면요. 둘이 둘이 단둘이서 그러면 왠지 흥겨운 노래 같지가 않고 조금 딱딱한 분위기가 들죠. 같은 마이크인데. 그런데 이것을 약간만 들어주면 왠지 경쾌한 느낌이 들죠. 거기에 마음의 여유가 있다면 새끼손가락 하나 살짝 들어준다면 얼마나 좋을지. 그런데 또 성질 급한 사람은 새끼손가락을 굉장히 높이 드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멀리서 보면 피리 부는 줄 알아요. 그러니까는 이게 잠깐만 이렇게 약간 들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이크를 이렇게 잡을 때 어떤 분들은 한번 물어볼게요. 마이크를 잡을 때 여러분들 대를 잡는 게 좋을까요? 봉을 잡는 게 좋을까요? 노래는 빨리빨리 안 돼도 그건 어떻게 이렇게 빨리 하시네요. 바로 맞추시네요. 예. 어떤 분들은 봉을 잡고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요. 마이크 봉은 우리 목의 성대를 가리키는 경우거든요. 근데 누군가가 내 목을 누르면서 노래하라고 하면 둘이 둘이 다 이걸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봉을 잡으면 그런 소리가 납니다. 어때요? 답답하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내 소리가 시원하게 전달이 되기 위해서는 되도록이면 좀 신경을 써서 대를 잡고 그다음에 새끼손가락 약간 올리면서 같이 비스듬히 올려준다면 오, 저 사람 노래방 꽤 돈 좀 들였구나. 그런 느낌이 확 들지 않겠습니까? 자, 그러면은 어, 박범수 씨 잠깐 앞으로 나와보실래요?
예.
예. 아유, 저는 박범수 씨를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상당히 길어요. 그래서 이 윗공기도 얼마나 맑은지 굉장히 궁금합니다. 위에 공기 괜찮나요?
아, 좋습니다.
예, 아주 좋아요.
예, 예, 예.
예, 예. 자, 그러면 마이크를 어떻게 잡는지 한번 지금 배운 대로 하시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게 잘 안 돼요, 제가.
예.
이게, 이렇게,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약간 사선으로, 예.
네.
그리고 두리두리 거의 한마디로 해주세요. 셋, 넷.
둘이, 둘이, 단, 어, 이게 느낌이 틀린데요?
예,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지금 방금 한 거는요. 둘이, 둘이, 단둘이, 이거하고, 그, 요즘에는요, 노래 잘하는 사람 굉장히 많거든요.
예.
그런데 제스처까지 한다면, 예, 뭔가 사람이 달라 보이거든요.
아, 제스처.
그러니까, 그 가면서 여러분, 둘이, 둘이, 이거하고, 둘이, 둘이, 단둘이, 지금 다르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데 오른손잡이는요, 마이크를 왼손으로 잡는 게 좋고요. 예, 왼손잡이는 오른손으로 잡는 게 좋거든요.
음.
왜냐하면 내가 오른손이 활발하게 움직이는 사람은 마이크를 딱 고정을 해놓고 이 손으로 움직이는 게 굉장히 자연스럽습니다. 자, 그러면 어느 손잡이죠?
저, 오른손잡이인.
아, 그러면 왼손입니다.
아, 아, 그래서 어색했군요, 조금 전에. 아. 둘이, 둘이, 단둘이서, 둘이, 둘이, 단둘이서, 월화수목금, 되네요.
예, 됩니다. 예, 예.
어.
자, 그러면은 전교 일, 이 등을 다투는 옆짝꿍을 빨리 좀 모시고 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나오세요.
예, 예. 옆짝꿍은 잘하는지, 예, 예.
예, 예, 예.
누가 반장이고 누가 부반장이죠?
저 반장이요.
반장.
반장.
예.
예, 예.
저, 청소반장. 예, 청소반장.
청소반장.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네.
자, 그럼 반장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장 화이팅!
둘이 둘이 단둘이서 둘이 둘이 단둘이서.
야, 아니, 잠시만요. 저 어렸을 때 나현희 씨에 관한 그 상상이, 어우, 갑자기 한순간에 무너졌어요.
왜요?
사랑하지 않을 거야 부르실 때 하고, 들이 들이 하고, 느낌이 완전 틀려지셨어요. 그때, 그때 다시, 그때는 어떤 느낌이었죠? 예.
어딘가에 있는 줄 알면서도
자, 월화수목금토일! 아우, 느낌이 확 틀려지셨어요. 예.
둘이 둘이
예,
단둘이서.
단둘이서 둘이 둘이.
그렇죠.
어.
좋습니다. 아주 잘하셨어요.
괜찮네요.
예.
예, 예, 예.
네.
근데 선생님, 저는 이 노래가 아까 선생님이 가르쳐 주실 때 통통 튕기셨잖아요.
예. 예, 예.
안 되면은 그냥 온몸으로 배를 이렇게 튕겨가면서 들이 들이 단둘이서 들이 월화수.
예, 예. 예, 예. 둘이, 둘이, 단둘이서.